좀 부족한 말 잠깐 잠깐 끊어 끊어. 자, 오늘은 B타입 도시형 생활주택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출발. 자, 따라오시죠. 자, 제일 중요한 것부터 저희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다른 데는 없는 자, 엘지 스타일러가 들어가 있고요. 여기 바지 칼주름 가능하고 향균 탈취가 되는 엘지 스타일러를 무상으로 기본 저희가 증정을 해드리고요. 우측에는 네, 팬트리 공간이라고 네, 다용도실로 활용을 할 수 있고 골프채라든가 우산, 큰 짐을 여행 가방부터 보관할 수 있는 면적이 넓은 팬트리 공간을 마련했습니다. 그 다음엔 입식 포장대가 수납장이 마련되어 있고요. 그 옆에는 두 번째로 이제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저희가 건조기, 의류 건조기가 또 무상으로 제공이 됩니다. 그 다음에 빌트인 드럼 세탁기 하고 전자레인지 겸용인 전기 오븐까지 저희가 무상으로 장착을 해드리고요. 이 구 전기 쿡탑도 분양가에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빌트인 콤비 냉장고, 냉동 냉장고가 들어가 있고요. 좀 더 가시면은 슬라이드 빌트인 회전식 식탁이 있어서 저희가 식탁 겸 책상으로 쓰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붙박이장, 고급 붙박이장이 이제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면은 그 옆에는 개별 난방 도시가스 보일러실이 있고요. 에어컨 실외기실이 있고, 그 다음에 샤시 이십이 밀리미터짜리 로이 복층유리, 단열과 방음이 잘 되는 단열 샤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보여드리면은 자, 아주 특이한 폴딩 침대라 그러죠? 네, 월베드가 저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이제 공간을 좀 넓게 쓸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요거는 이제 별도로 유상으로 어, 비용을 추가하시면은 저희가 장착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침실과 거실을 분리할 수 있는 슬라이딩 도어가 무상으로 설치가 되고요. 조용하게 지내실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상당히 깔끔하고 전형이 넓게 나왔고요. 전용이 지금 실면적이 아홉 평 정도, 아홉 평에서 열 평 사이니까 일, 이인 가구가 거주하기에는 상당히 넓은 면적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실거주하기에는 상당히 좋은 물건이다, 특장점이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이쪽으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보시면요. 욕실 쪽으로 오시면은 저희가 넓은 욕실을 보유하고 있고요. 화장실 비데와 그 다음에 바닥 난방이 되는 특이한 바닥 난방이 되고요. 네. 그 다음에 이런 슬라이딩 도어, 네. 이렇게 습기를 제거할 수 있는 콘센트까지 저희가 다 장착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해바라기 수전이라든가 욕실 수납도 될 수 있는 넓은 샤워 부스하고 욕실을 보유하고 있고요. 자, 지금까지 아, 지밸리 메디컬 타워 오피스텔 도시형 생활주택, 예, 구로구청 사거리에 있는 구로오네뜨시티 오피스텔에 대한 B타입 일 점 오 룸에 대해서 제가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제일 좋은 점은요, 이쪽에 이제 신축이 없고 저희가 육 년 만에 공급을 하기 때문에 실거주라든가 투자, 임대 수익을 보시기엔 상당히 좋은 물건이고요. 특히나 실거주 용도로서 상당히 분양을 지금 많이 계약들을 하고 계십니다. 아, 타 오피스텔에 비해서 전용이 넓게 나왔고요. 공원이라든가 인프라가 모든 형성이 되어 있고 또 교통이 편리하기 때문에 거주 여건으로는 최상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더 궁금하신 점에는 저희가 당산역 쪽에 저희가 분양 홍보와 모델하우스가 마련되어 있으니까요. 아, 저 열리라는 이 팀장, 이근우 팀장에게 연락을 주시면은 추가적으로 저희가 자세하게 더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예, 그동안 네, 보여.